안녕하세요, 열쓰입니다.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주는 이 하드웨어들 많잖아요. 대표적으로 CPU, 그래픽카드, 그리고 뭐 키보드나 마우스 이런 것들이 될 텐데 저장 공간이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SSD, 하드디스크 딱 이 두 가지만 놓고 부팅부터 배그 같은 이 게임 플레이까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D SSD 사용할 거고요. 우리가 흔히 아는 2.5인치 케이스 드라이브 형태가 있고 또 M.2 형태가 있잖아요. 좀 더 고스펙으로 쓸 수 있는 이 블랙 라인업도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테스트에서는요, 좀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2.5인치 WD Blue 3D nand SSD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SSD의 유무에 따라서 PC 부팅 속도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사실 SSD 테스트를 할 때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높은 만족도를 보이는 구간이기도 하죠. 이번 테스트에서는 CPU, 그래픽카드, 램 모두 다 동일한 상태에서 SSD 그리고 HDD만 바꿔줬어요. SSD는 17초대로 이미 완료를 했고요. HDD는 SSD에서 아예 그냥 빠르게 스킵을 해버린 구간이죠. 배경화면이 아직도 나오네요. 네, 저 구간이 끝나면 화면 나오겠죠? 네, 32초대 나왔네요. SSD 하나로 게임까지 속도 차이가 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의외로 많으세요. 근데 이번 영상 통해서 그런 궁금증들 다 해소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선 부팅 테스트와 똑같고요. SSD 쪽이 훨씬 더 로딩이 빨리 떴죠. 지금 배틀그라운드 홈 화면까지도 SSD가 먼저 진입을 할 것 같은데요. 지금 화면 차이 바로 느껴지시나요? 거의 20초, 네, 25초대에 진입을 했고요. SSD, HDD, 메인 화면 진입까지 확인한 차이 보이네요. 게임에서도 차이가 날까요? 현재 대기실로 동일하게 접속하는 모습이고요. 배그 같은 오픈 월드형 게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로딩 속도뿐만 아니라 맵 내에서 보이는 이 건물이라든지 각종 텍스처들 로딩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SSD가 분명 HDD랑 차이가 있다는 점도 확인하시고요. PC 부팅이나 게임 로딩보다는 피부로 체감할 수 있는 차이는 적습니다. 하지만 웹브라우저나 포토샵, 오피스 같은 이 프로그램들 다양하게 그리고 멀티태스킹으로 많이 사용할 때 점차 그 차이가 커지기 때문에 SSD, HDD 간의 그 만족도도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SSD와 HDD 부팅 속도가 차이 난다는 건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하지만 앞서도 언급했듯이 게임에서 이 정도 차이가 날 줄은 부팅 속도만큼이나 많은 분들이 모르셨을 겁니다. 특히나 CPU, 그래픽카드가 받쳐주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이 SSD 하나가 더 큰 만족도를 줄 수 있다는 점, 배그 같은 오픈 월드 게임에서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특징이죠. 오늘은 치킨 좀 뜯어야 되겠다. 치킨에 대한 갈망, 갈증이 좀 강하신 분들은 CPU라든지 그래픽카드라든지 큰 돈 쓰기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하지만 더 높은 만족도 느낄 수 있는 SSD 한번 챙겨보시는 건 어떨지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쇠였습니다. Bye! 2.5인치 SSD 설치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우선 PC 커버 여시고요. 케이스 찾아서 <laughs>